그랜드 하얏트 홍콩 호텔은 홍콩섬 내 완차이에 위치해 있는데요. 빅토리아 하버뷰의 멋진 view를 전망할 수 있는 오성급 호텔입니다. 편리한 위치로 주요한 비즈니스와 쇼핑지구와 가깝습니다. 층고가 높은 로비층의 생화 장식의 멋진 꽃과 분수가 인상적인데요. 고급스런 객실, 레스토랑, 바, 스파, 수영장 등 부대시설도 좋았어요. 그랜드 하얏트 홍콩 저희 룸은 룸 넘버 이천백이십칠 호 king bed garden view인데요. 멋진 harbor view 쪽 전망룸은 아쉽게도 full book이어서 garden view로 예약했습니다. 모던하고 세련된 객실로 입구 쪽에 장롱, 캐리어 거치대, 미니바 순으로 되었는데요. king bed 침대, 테이블, 소파 등 룸도 꽤나 넓은 편으로 편안하게 휴식하기 좋았어요. Bay 쪽 view가 아니라 아쉽긴 했는데 garden view도 공간감도 크고 괜찮았습니다. 고층 빌딩 속 사이로 가든과 수영장, 놀이터, 테니스 코트 등이 있습니다. 욕조, 샤워실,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으며 bathroom도 넓습니다. 캡슐 머신, 커피, 차가 세팅, 미니바엔 다양한 음료가 있습니다. 입구 쪽에 가방 거치대, 장롱 등이 있어 깔끔하게 여행용품을 정리하기도 좋습니다. 장롱 안에 가운은 수영장 갈 때 입고 가기 좋았습니다. 그랜드 키친은 로비층에 위치한 all day 레스토랑인데요. 세계 각국의 요리를 뷔페 스타일로 제공이 된답니다. 신선한 해산물, 아시아 및 서양 요리, 다양한 디저트를 포함한 메뉴인데요. 빅토리아 하버를 전망하는 멋진 view가 장점인 레스토랑입니다. 오픈 kitchen으로 셰프가 직접 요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식, 중식, 석식 모두 운영되며 각 시간대에 따라 메뉴가 변경되어 제공이 되어요. 그랜드 키친은 홍콩 현지인들에게도 인기가 많다고 해요. 여행객들에게 더욱더 인기가 좋은 장소로 홍콩의 미식 문화를 경험하기 좋았어요. 방문 전 예약은 필수 아닌 필수인데요. 홍콩에 가신다면 그랜드 하얏트 홍콩 그랜드 키친 뷔페 경험해보세요.
호텔 내 십일 층에 수영장, 스파, 피트니스가 위치해 있는데요. 호텔 수영장은 호텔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데요. 오십 미터 길이의 야외 수영장은 열대 정원으로 쌓여 있어 도심 속 오아시스입니다. 수영장에서 홍콩의 대표적 스카이라인, 빅토리아 하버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메저닌층에 위치한 티핀은 애프터눈티를 즐기는 홍콩의 명소 중 한 곳인데요. 저희가 방문했을 때 랍스타 중식 뷔페가 진행되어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점심부터 저녁까지 라이브 공연이 진행되어 더욱더 좋았습니다. 티핀에서는 선데이 브런치, 애프터눈티, 디저트 뷔페 등이 진행된답니다. 고급스런 분위기에 홍콩 미식여행을 즐기기엔 최고였습니다. 가장 맛나게 먹었던 버터 랍스타 아직도 그 맛이 생생하게 떠올라요. 호텔 내 팔 층에 광둥요리 전문점 원하버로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미슐랭 맛집으로 맛은 검증된 곳입니다. 인기가 많은 곳으로 방문 전 예약은 필수랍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상하이를 모티브로 인테리어와 멋진 하버뷰가 인상적인 곳이에요. 세련되고 멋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광동 요리를 즐기기 좋은 원하버로드. 베이징덕, 딤섬 등 고급스럽고 맛도 기가 막힙니다. 호텔 내에 위치해 있어 가격은 비싼 편이지만 홍콩에 간다면 재방문할까 해요. 홍콩섬 그랜드 하얏트 홍콩 미식과 호캉스 여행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